반갑습니다. 호주 변호사 박창민입니다. 오늘은 이민에 대한 내용 중에서도 특별히 비자 컨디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자 컨디션이라고 하면 영주권을 제외한 대부분의 비자에 그 비자 하에서 할 수 있는 행동에 대한 제약사항으로서 걸려있는 조건이에요. 영주권도 가끔씩은 비자 컨디션이 붙게 됩니다. 예를 들어 최초 입국을 하기 전에 결혼을 하면 안 된다. 또는 주신청자와 동반 신청자들이 있을 경우에 동반 가족들은 주신청자, primary visa holder가 호주에 먼저 최초 입국을 하기 전에 먼저 와서는 안 된다. 즉 같이 와라. 또는 주신청자가 들어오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들어와라. 이런 조건들이 영주권에도 붙는 경우가 많이 있죠. Offshore 영주 비자를 신청한 경우에 보통 붙게 됩니다. 그런데 임시 비자는 비자 컨디션이 무조건 붙어 있습니다. 일을 하지 마라. 또는 2주 내에 40시간 이상 일을 하면 안 된다. Registered course에 언제나 enrolled 돼 있어야 된다. 등록되어 있어야 된다. 즉 학생 비자의 경우에 코스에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된다. 그 다음 사립보험을 가입해라. 그 다음 호주에서 사고 치지 마라. 뭐 등등등등. 이 비자 컨디션의 종류는 진짜 수십 가지가 됩니다. 여러분들은 많이 못 들어보셨겠지만, 자, 그러면 지금 이 자리에서 제가 그 수십 가지의 비자 컨디션들을 다 보고 알고 외우라라고 말씀드리는 건 부당하잖아요. 그죠? 옳지 않죠. 비자 컨디션은 여러분들이 받게 되는 비자 grant letter 또는 이메일에서 8자로 시작하는 8000번대 숫자로 안내가 됩니다. 8101, 8202 이런 식으로 8자로 시작하는 4자리 숫자가 바로 비자 컨디션이에요. 이 이외의 비자 컨디션은 절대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이 비자 컨디션 자체는 즉 grant letter라든지 이메일로 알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grant letter라든지 이메일을 지워버렸거나 아니면 이민 변호사라든지 법무사로부터 전달받지 못했거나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죠? VEVO라고 하는 웹사이트가 있습니다. VEVO라고 하는데 Visa Entitlement Verification Online이라고 해서 이민성 웹사이트에서 나의 비자와 관련된 내용들을 조회하거나 아니면 업주의 경우에 실제 직원들의 비자 entitlement, 즉 work permit이라든지 비자의 validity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이민성이 제공해주고 있는 온라인 시스템입니다.
이 VEVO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죠. 자, 근데 이 VEVO라든지 아니면 grant letter를 읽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찍고 있는 건 아니고요. 지금 보여드리게 될 영상은, 자, 이민성 웹사이트에서 그 많은 비자의 컨디션들 각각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내가 갖고 있는 비자에는 어떤 비자 컨디션들이 붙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뭐 큰 그림을 좀 이해하실 수 있도록 이민성 정보를 토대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보시죠. 자, homeaffairs.gov.au 또는 immi.gov.au를 치면 이제 링크를 통해서 오게 되는 이민성 또는 내무부의 기본 웹사이트입니다. 네, 여기에서 내려가서 Immigration and Citizenship을 누르고요. 링크를 통해서 여기서 좌측에 있는 Visas 메뉴를 누르고 내가 비자를 갖고 있죠. 갖고 있는데 그 각각의 비자 컨디션들을 이렇게 보여주게 됩니다. 여기 이제 VEVO라고 아까 말씀드린 VEVO 기능이 여기 있고요. 자, 실제 비자 holder도 체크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업주들도 체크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Visa Conditions라고 하는 링크를 통해서 오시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비자의 종류가 무엇인지에 따라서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기본적인 비자 컨디션들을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학생 비자 한번 볼까요? 학생 비자의 경우에 지금 보시면 이런 비자 컨디션들이 붙게 되고 각각에 대해서 지금 상세하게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비자가 승인될 때에 붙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비자 컨디션들은 크게 두 가지로 쪼개지는데, 하나는 mandatory라고 해서 반드시 붙게 되는 비자 컨디션이 있고, 나머지는 discretionary 비자 컨디션이라고 해서 이민성 case officer의 재량에 따라서 붙게 되는 비자 컨디션이 있어요. 즉, 이 모든 비자 컨디션들이 여러분들에게 모두 부여되어 있다라고 생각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걸 위해서 반드시 grant letter라든지 또는 VEVO를 통해서 나한테 붙어 있는 비자 컨디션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아실 필요가 있죠. 안타깝게도 VEVO를 눌러서 가시게 되면 상세한 비자 컨디션의 내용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네 자릿수의 8000번대 비자 컨디션 number와 그 다음에 human readable한 간단한 description이 나옵니다. 그 상세한 디테일을 알고 싶으시면 지금 이 페이지에 오셔서 디테일과 링크를 눌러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정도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비자컨디션, 내 비자에 어떤 비자컨디션 붙었는지 잘 알고 계셔야지 비자컨디션 위반으로 인한 비자 취소에 저촉이 되지 않겠죠. 그죠? 네. 비자 한번 받았으면 취소되면 안 됩니다. 늘 잘 지켜야죠. 잘 지키려면 비자컨디션 준수를 잘 해야 되고 깨끗한 비자를 받아야 되고 그 과정에서 훌륭한 이민 변호사나 이민 법무사와 함께 제대로 된 준비를 할 필요가 있겠죠. 네. 자, 이 정도 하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